일본. 와, 이거 꺼부기로 저거 뚫어야 되는 거야? 와, 이거. 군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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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발. 아, 네. 아, 망했다 이거. 아, 또 나오니까 뭐. 아, 전. 음. 해반대. 와, 진짜 씨.
아저씨 니드게임 못하죠? 저 니드게임 개 잘하거든요. 아, 제 실력 니드게임 이미 검증된 실력인데 왜 <laughs> 검증된 실력이에요, 저. 네. 검증자예요, 검증자. 아, 이런. 자신 없는 장르요. 격투게임 안 좋아합니다, 제가. 격투게임 안 좋아하고요. 전략이나 시뮬레이션 있죠. 그런 게임은 제가 뚝배기가 안 좋아서, 네. 뚝배기가 안 좋아서, 네, 잘 못합니다. 아, 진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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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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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씨.
아! 아, 씨! 아, 멈췄어야지. 아, 그걸 왜 던져버려. 게임 던졌네. 아, 게임 던졌어, 이 새끼. 게임 던졌네, 이거. 트롤했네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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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번에 제발 한 번만, 제발, 제발, 제발 걸어가, 제발 믿고 있었다고, 제발. 오케이, 제발 걸어가. 아, 이 멍청한 씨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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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걸어가. 제발. 아, 좋았다, 잘 걸어갔어. 아, 가장 왼쪽 끝에서 밟은 다음에 미시는 거 어떠냐고요? 그것도 이미 다 조언을 받아서 했습니다. 조언을 받아서 해봤는데, 예. 일본인 슈잉 유저 평가 난이도 별 3개? 3개면 높은 건가요? 작은 건가요? 퍼킹 맨. 카톡 보라고요? 카톡 왜요?
<laughs> 야, 얼마나 깨는 거 보고 싶었으면은, 야, 무슨 여기 사진에다가 이게 위로 올라올 테니까 왼쪽 게 서 있는 돌과 정렬되기 전에 차면 됩니다. 왼쪽 게 서 있는 돌과 정렬되기 전에 차면 된다고? 아, <laughs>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고. 그러니까 이게 딱 세 개, 딱 이렇게 축 됐을 때 하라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축 됐을 때. 아닙니까? 축 됐을 때. 아. 아. 근데 리얼 못한다고요? <laughs> 존나 어이없네. 아니, 개, 아니, 진짜. 아, 나 억울하네, 진짜. 아, 씨. 개 못한다는 거 처음 들어보네, 또. 좀 더 빨리 밀어보라고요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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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야 돼, 빨리, 빨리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, 빨리. 무조건 빨리, 빨리. 7시에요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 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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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